시두가 오고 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전염병. 질병사에서 가장 많은 생명을 앗아간 전염병. 20세기에만 5억 명 이상이 목숨을 잃은 전염병. 이 모두가 천연두, 바로 시두가 가진 타이틀이다. 1980년 세계보건기구는 지구상에서 시두가 완전히 사라졌음을 선언했다. 과연 시두는 사라진 것일까? 1990년대 소련 붕괴 이후 구소련이 시두를 비롯한 다양한 생물무기 개발 프로그램을 진행해온 사실이 망명한 과학자 켄 알리백의 증언으로 밝혀졌다. 2018 한국 국방백서에 따르면 북한군은 시두를 비롯한 다양한 종류의 생물무기를 자체적으로 배양하고 생산하는 능력을 보유한 것으로 추정된다. 현재 북한은 미국과 러시아에 이은 세계 3위의 생화학무기 보유국으로 알려져 있다. 북한은 핵무기보다 생물학적 무기를 사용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 북한의 생화학 무기는 발달돼 있고 과소평가돼 있으며 매우 치명적이라고 미 국방부는 지적했다. 때문에 주한미군도 최근까지 북한의 생화학 위협, 즉 시두, 탄저균, 페스트 같은 병원균을 사전에 탐지하기 위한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빠르고 지능적이며 치명적인 시두. 그럼 천연두, 즉 시두란 어떤 병인가? 시두 바이러스의 속명이기도 한 바리올라는 라틴어로 얼룩덜룩하다는 뜻에서 뾰루지나 반점을 뜻한다. 영어로는 본래 작은 농포성 물집이라는 뜻으로 smallpox라고도 부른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두를 옮기는 신을 두신, 서신, 마마, 시두 손님, 호구별성이라 불렀는데 흔히 알고 있는 천연두는 일본에서 건너온 말이다. 시두의 치사율은 최소 30% 이상으로 매우 높다. 특정한 경우 치사율은 90%까지 올라가는 무서운 전염병이다. 시두는 발생한 첫 주에 전염성이 가장 높다. 평균 7일에서 17일 정도의 잠복기를 거친 후 나타나는 시두의 초기 증상은 39도에서 40도가 넘는 고열을 동반한 극심한 두통과 통증이 몰려온다.
온몸이 타들어가고 오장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이 지속된다. 2, 3일 후 특유의 발진이 얼굴과 팔다리에 나타나며 가려워서 긁기 시작한다. 납작한 붉은 반점으로 수포가 오르고 그 안에는 고름이 차며 농포가 생긴다. 둘째 주 초반부터 농포는 부스럼 딱지로 변한다. 딱지가 굳어지면서 약 3, 4주가 지나면 떨어지는데 다행히 살아남더라도 곰보 자국이 남는다. 검은 시두로 불리는 출혈성 시두는 가장 치명적이다. 잠복기가 끝나자마자 극심한 고열과 두통을 동반한 통증으로 생사를 오간다. 2, 3일 이후 눈과 간, 방광, 고환, 그리고 자궁에서 출혈이 나타난다. 피부 아래 일어난 출혈은 새까맣게 탄 것처럼 검은색으로 변한다. 5, 6일 안에 사망하게 되는데 치사율이 90%나 된다. 시두의 전파력을 보여주는 재생산 지수는 코로나19의 2.5명에서 3명보다 2배 높은 5명에서 7명이다. 일반적으로 바이러스의 치사율과 전파력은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특성이 모두 높은 전염병의 제왕이 바로 시두이다. 세계사와 문명사를 바꾼 시두. 시두는 문명의 태동과 함께 인류에게 가장 큰 재앙 중의 하나였다. 세계사의 중요한 순간마다 시두는 한 집단을 거의 전멸시켜왔다. 15세기 말 6천만 명이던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은 콜럼버스가 가져온 시두균과 유럽의 침략으로 인구가 600만 명까지 줄어들었다. 1529년 스페인군은 시두로 인구 2천만 명의 아스텍 문명을 불과 160만 명으로 소멸시켰고 1531년 잉카 제국을 침략한 168명의 스페인군은 잉카의 8만 대군을 시두로 무너뜨렸다. 1774년 루이 15세가 시두로 사망한 이후 민중봉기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고 근대 민주주의가 프랑스에서 탄생했다. 1871년 프로이센과 프랑스 전쟁에서 시두가 창궐하자 우두 접종을 한 프로이센 군대가 승리했다. 이후 독일 제국이 탄생하고 세계사가 변하는 계기가 되었다. 16세기부터 18세기까지 아메리카를 덮친 스몰팍스는 20세기 초강대국 아메리카 제국의 탄생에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시두는 세계사의 중요한 시점에 나타나 기존의 역사 질서를 문닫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해왔다.
18세기 영국의 의사였던 에드워드 제너는 우유를 짜는 여인들이 시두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우두의 고름을 긁어 환자에게 접종시켜 최초로 시두 백신을 개발했다. 백신의 어원은 소를 뜻하는 라틴어 vacca에서 유래했다. 제너가 개발한 종두법인 우두 접종에서 백신이라는 말이 생겨난 것이다. 동양의학에서도 시두 치료법을 제시하고 있어 주목된다. 동의보감에는 오매를 물고 태을 구고 천존을 100번 읽으면 묘하기가 말로 다 할 수 없다고 했다. 예로부터 시두가 발생할 때는 여신들이 하늘꽃을 뿌리고 다닌다고 전해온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시두에 걸리면 깃대를 꽂아놓고 떡을 쪄서 시두 손님을 달랬다. 이 시두 손님을 한국에서는 마마신으로 공경했으며 인도에서는 시탈라마타, 아프리카에서는 소포나라는 여신으로 숭배했다. 신도 세계에서는 시두 여신이 뿌린 하늘꽃이 사람 몸에 열꽃을 피우며 인체의 모든 수기를 말려서 생명을 고갈시킨다. 곧 시두는 우주의 여름철 말기 극에 달한 원한의 불기운으로 오는 열병이다. 이때는 천지의 수기 저장 주문인 태을주를 밤낮으로 읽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 시두는 단순한 전염병이 아니다. 인류 역사의 대세를 결정한 중대한 신의 손길이자 천지의 병난개벽을 몰고 오는 신의 전령임을 기억해야 한다.